제가 약간 애늙은이 기질이 있어서 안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해주는 안마는 비싸니까 매일 받을 수는 없고 퇴근하고 미스터힐링 같은 곳을 가게 되는데 이것도 자주 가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게 제가 원룸 자취방에 안마의자를 들이게 된 이유예요. 원래도 좁던 자취방이 더 좁아졌지만 안마는 제 생활의 일부인 만큼 매일 일어나자마자 안마 받고 밥 먹고 안마 받고 퇴근하고 안마 받고 틈만 나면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게 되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웰모아 트윈을 구매했어요. 가장 싸고 가장 작고 가장 엔트리급 모델이에요. 브랜드도 티비 광고를 주구장창 하거나 유명한 브랜드는 아닙니다. 심지어 중고 제품이에요. 하지만 매일마다 어깨랑 다리 뭉친 거 롤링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웰모아 강서 본점에 가서 여러 안마 의자들을 체험해봤거든요. 아무래도 트윈 제품이 가장 저렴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 보급형 제품이라서 아예 안마 받는 느낌이 안 나면 어떡하나 라는 걱정이 있기도 했고, 기껏 좁은 집에 자리 차지해서 돈 들여서 구매했는데 안마 받는 느낌이 하나도 안 나면 돈만 낭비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곳에서 먼저 사용해 본 다음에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제가 웰모아 강서 본점에서 제품을 구매하진 않았지만 거기 사장님이 안마 의자에 정말 진심인 게 느껴질 정도로 트윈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부담 없이 앉아보라고 권유하시면서 구매를 종용받는 느낌이 아니라 보급형 의자와 고급형 의자의 차이가 정말 어떠한지 그거를 저한테 설명하고 싶으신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만약에 실제로 제가 끌렸다면 자연스럽게 구매하고 싶어질 정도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브랜드들 안마 의자 가격과 그런 업계 뒷이야기들도 들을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아무튼 저도 고급형 안마 의자들 앉아보고 끌리긴 했지만 애초에 원룸 자취방에 둘 예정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이즈가 가장 작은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신품으로는 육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구매는 중고로 십만 원에 했어요. 용달 비용 없이 제가 차 끌고 직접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안마의자가 구매할 때는 업체에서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긴 하지만 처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번거롭기도 하고 사줄 사람이 없어서 중고 가격이 정말 쌉니다. 이거 대형 가전이기도 하고 되게 무겁거든요. 어디 처분하기도 힘들어서 중고가가 정말 똥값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마의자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먼저 중고나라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 매물들만 찾아봐도 진짜 가성비 좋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집이 서울인데 충청남도 서산에서 이 제품을 팔고 계신 분이 있어서 제가 또 서산에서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정말 오랜만에 서산 공기 맞고 왔습니다. 사실 트렁크에 들어갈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그 당시 아버지 차였던 지프 컴패스에 다행스럽게도 무리 없이 들어가더라고요. 사이즈는 안마의자가 보여줄 수 있는 사이즈 중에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권장 사양표에 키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은 사용하지 말라였나? 뭐 그런 내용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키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에는 해당하지 않으니까 좁은 공간에 두기 딱이에요. 기능은 보급형이다 보니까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요즘 바디프랜드나 파나소닉 같은 대형 브랜드 고급형 안마의자들은 안마는 물론이고 바디 스트레칭이나 릴렉스 기능들이 정말 신기한 게 많던데 주무르기, 스윙, 두드림 이렇게 세 개 조합이 끝이에요. 하지만 충분했습니다. 스윙 모드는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돌아가면서 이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두드림 모드는 이렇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안마의자 급이 낮아서 그런지 두드림 모드는 그렇게 시원하지 않아서 잘 쓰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스윙과 두드림을 동시에 활성화해서 스윙과 두드림을 동시에 할 수도 있는데 역시나 두드림 모드는 괜히 머리 떨리기만 하고 그렇게 시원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두드림 모드는 끄고 그냥 스윙 모드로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목이 여기 이렇게 탁 들어가면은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게 지금 손이 아니라 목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거 잡아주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포켓 강도도 꽤나 나쁘지 않아요. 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시죠? 이거 꽤나 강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뭔가 골반을 땡땡하게 해주는 그런 에어 포켓이 있고 꽤 괜찮습니다. 각도 조절은 지금 이게 기본 모드에서 이 정도까지는 누워주기 때문에 충분히 무중력 모드를 즐길 수도 있어요. 주무름, 두드림, 스윙 이거 세 가지를 상황에 맞게 전부 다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는 스윙은 이거 조금 <laughs> 웃겨가지고 안 하게 되고 주무름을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주물러 주기도 하고 이쪽으로 주물러 주기도 하는데 저는 이 방향으로 목을 잡아주는 게 가장 시원하더라고요. 에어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서 에어 쿠션으로 다리 종아리 눌러주는 힘도 충분했고 온열 기능도 뜨거울 정도로 강하진 않지만 겨울철에 노곤함 느낄 정도의 따뜻함은 충분히 줄 수 있었어요. 볼 위치, 각도 조절 모두 조절은 가능했기 때문에 안마를 좋아하신다면, 안마에 그만큼 미치셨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게 부담 없이 사용해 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이걸로 영상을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저도 이제 곧 해외 이직을 하게 되어서 집안 정리들을 슬슬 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중고 안마 의자는 연식과 가격에 상관없이 거의 그냥 거저주거나 십만 원 정도 올려주면 용달 포함해가지고 가져가시는 것이 국룰인 것 같던데 굳이 중고나라에 판매하기보다는 부모님 집에 옮겨드리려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디프랜드 같이 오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저는 십만 원을 샀고 신품가가 육십만 원 정도 하는 웰모아의 트윈이 너무 작고 안마 가능 부위도 너무 좁아서 사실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상황같이 집의 공간이 부족해서 마땅히 큰 안마 의자를 둘 곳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상황이 여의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안마를 너무 좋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집에 안마 의자를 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 대신에 살짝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인조가죽 부분이 벗겨지더라고요. 요거는 따로 탈착도 가능해서 나중에 떼버릴 생각이긴 합니다. 이렇게 되고 하는데 여기가 왜 찢어지는 건지 모르겠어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와 웰모아 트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